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. 의정부시가 지난 십오일 공직자윤리위원회 회의를 개최하여 새롭게 위촉된 민간위원과 임기만료위원에게 위촉장을 수여했습니다. 의정부시가 지난 십오일 시청 소회의실에서 이천이십이 년 제일 회 의정부시 공직자윤리위원회 회의를 개최했습니다. 이날 회의에는 심준보 위원장을 비롯한 일곱 명의 위원이 참석한 가운데 회의 시작에 앞서 공직자윤리법 개정에 따라 새롭게 위촉된 민간위원 두 명과 임기만료위원 두 명에게 위촉장을 수여하고 공직윤리 정착을 위한 역할을 당부했습니다. 위원회는 공직자 재산의 투명성을 높이고 부정축재를 방지하기 위해 마련됐으며, 공직자 재산등록사항 심사 및 처분 기준에 따라 재산 불성실 신고자 스무 명을 경고 및 시정 조치하기로 의결했습니다. 심준보 의정부시 공직자윤리위원회 위원장은 코로나십구로 모두가 힘든 시기에 무엇보다 공직자의 윤리의식과 사명감이 더 필요한 시점이므로 부정한 재산 증식을 방지하고 공무집행의 공정성을 확보해 공직자의 윤리를 지속적으로 확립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. 지금까지 케이비피에스 김세영이었습니다.